자이에스앤디는 서울특별시 중구에 위치한 부동산 임대 및 공급업체입니다. 자이에스앤디는 2022년 6월 8일 오후 1시 30분 현재 전일 대비 약 -0.72% 하락한 8,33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2년 5월 9일 대비 약 -6.51% 하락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1년 7월 5일 11,350원, 52주 최저가는 2022년 6월 8일 8,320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1년 7월 28일 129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2년 5월 23일 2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자이에스앤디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마이너스 20.67% 하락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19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16만 주를 순매도, 외국인은 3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2년 5월 19일 가장 많은 3,972주를 순매수하였고 2022년 5월 9일 가장 많은 9,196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1.06%에서 약 0.54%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1년 7월 7일 약 1.23%, 최저 지분율은 2021년 9월 24일 약 0.34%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4,357억 원이며
2015년 926적 대비 약 370.2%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508억 원으로
2015년 67억 대비 약 653.2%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11.66%입니다.
순이익은 약 365억 원으로
2015년 48억 대비 약 653.29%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8.39%입니다.
자이에스앤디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8.84배이며 지난 2019년 12.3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28.12% 감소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1.06배이며 지난 2019년 1.05배에 비해 약 0.84% 증가하였습니다. ROA는 6.77%, ROE는 12.02%입니다.
자이에스앤디의 시가총액은 3,230억 5,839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682위, 코스피 종목 기준 415위, 부동산 임대 및 공급업 기준 10위입니다. 매출액은 4,357억 3,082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562위, 코스피 종목 기준 437위, 부동산 임대 및 공급업 기준 2위입니다. 영업이익은 508억 2,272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413위, 코스피 종목 기준 303위, 부동산 임대 및 공급업 기준 3위입니다. 순이익은 365억 3,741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464위, 코스피 종목 기준 325위, 부동산 임대 및 공급업 기준 2위입니다. 지난 3개월간 증권사들은 자이에스앤디에 대해 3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으며 평균 의견은 매수입니다. 이베스트 증권이 가장 높은 가격인 15,000원을 제시하였고 하나금융투자가 가장 낮은 가격인 13,000원을 제시하였습니다. 증권사들이 제시한 가격의 평균은 13,850원입니다. 지난 1년간 목표 주가의 월간 평균은 15,000원에서 15,000원으로 감소하였고 그동안 주가는 10,750원에서 8,330원으로 감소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증권사들은 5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 통계적으로 1년 중 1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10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